안녕하세요. 모초맘입니다. 오늘은 모초맘에서 진행하고 있는 모유수유 상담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초맘에서는 일 차, 이 차, 삼 차의 단계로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일 차 상담은 아기와 엄마를 파악하는 기본 자료가 됩니다. 일 차 상담을 토대로 아기의 상황을 파악해서 이 차, 삼 차 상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자세히 글로 남겨주셔야 상황에 맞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수유했는지, 왼쪽을 몇 분 수유했는지, 오른쪽을 몇 분 수유했는지 상세히 적어주시면 되고, 보충은 몇 미리를 몇 분 동안 수유했는지, 그 과정에서 아기가 거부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거부했는지에 대한 행동을 상세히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 차 상담은 일 차 상담에서 모유수유의 기본을 토대로 안내해드리고 기본을 충실히 이, 삼 일 정도 노력한 후에 아기의 거부 반응에 따라 케어하는 과정입니다. 이 차 상담부터는 전문가 선생님의 조언으로 케어됩니다. 삼 차 상담부터는 수시로 수유사항을 교감하며 케어받는 단계입니다. 업체에는 제품 사용에 관한 정보와 유의사항 등의 자문을 구하고 가슴 마사지 선생님과 산후조리원 선생님께는 수유 시 어려운 점에 자문을 구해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직접 댓글로 응대해 드릴 수가 없기에 저희가 중간 역할을 하여 전달해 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전문 상담은 이 차 상담부터 상담글을 보시고 답변해 주시니 꼭 이 차, 삼 차 상담을 받으시어 완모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너무 늦게 저희 모초맘을 알고 유두온동이 온 후에 찾아주시는 분이 너무 많다는 건데요. 출산 전에 미리 알고 오셨다면 빠른 케어로 힘들지 않게 완모하실 수 있었을 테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저희 모초맘에서 출산 전부터 미리 정보를 나누어 수유부 선배들이 예비 수유부에게 조언해주면서 우리가 몰라서 겪은 힘든 시간을 없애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희 모초맘 카페는 모유수유를 했던 유경험자가 모유수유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두 겪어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알고 나면 어렵지 않은 모유수유. 방법과 요령을 몰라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세요.
저희 모초맘에서는 전문 상담 선생님의 조언을 대신 전달하여 완모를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스태프들도 모초맘에서 도움을 받고 다시 도움을 드리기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공용 아이디로 여러 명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초맘 스텝은 경험과 진심으로 다가가며 거짓과 허위 광고로 응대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모초맘 스태프들도 본업과 육아로 다소 소홀해질 수 있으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유수유 초보맘에서는 모유수유가 어렵거나 궁금하신 엄마들을 위해 모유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유수유 전문 상담사님이 엄마의 마음으로 성공적인 모유수유를 도와드리겠습니다.